휘 TV.
VTV.
<laughs> 안녕하세요. 휘-TV 휘성어무입니다. 어디 갔니? 이마고몰 맛집 찾기 프로젝트 그 일환으로 감통이라는 곳에 한번 와봤어요. 이게 코타키나발루 내에 분점이 체인점이 몇 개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그 휘캐슬 쇼핑몰에 있는 집이 본점이라고 하는데 사실 거기는 저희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에요. 아주 맛있게 먹은 집인데 이마고몰의 요 감통도 괜찮을지 오늘 메뉴판이 여러분 이렇게 두껍죠? <laughs> 메뉴가 엄청 많아요. 뭐 오리부터 해서 뭐 다 기본이고 돼지고기도 팝니다 여기는. 근데 여기서 저희가 많이 이제 먹어봤던 거 본점하고 메뉴가 거의 비슷하긴 한데요. 좀 추천드릴 만한 거 일단 여기가 딤섬집이에요. 여기 요거 새우 딤섬 맛있다고 해서 좀 먹어볼 거고요. 저희가 이거는 먹었던 거 겉을 바삭하게 튀긴 다음에 소스가 좀 뿌려 나오는데 이게 되게 맛있거든요. 뭐 탕수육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그것도 괜찮으시고 볶음밥이 여기 맛있는데 본점은 종류가 세 종류예요. 근데 요거는 요거 한 종류밖에 없는데도 무난할 것 같아서 요걸로 주문. 이 허니치킨이 좀 달달하면서 누구나 다 잘 먹을 수 있는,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그런 메뉴예요. 어르신분들도 좋아하시고 아이들은 뭐 무조건 좋아하죠. 그래서 요거 휘성이 강추 메뉴로 주문했고요. 뭐 메뉴가 뭐 끝이 없습니다. <laughs> 면 볶음 뭐 이런 것도 다 무난하게 괜찮은 편이에요. 햄버거까지 있네요, 심지어. 그 다음에 음료.
안녕하세요. 여기 있어요. 제 거예요. 이거 제 거예요.
휘성이는 아니 이놈의 새끼가 이제 영어 조금 한다고 지가 그냥 막 시켰어요. 이게 뭡니까?
Watermelon.
<laughs> Watermelon 주스를 지가 I want one watermelon juice 막 요래요 얘. <laughs> 미치겠다 그냥.
영어 하니까.
어? 영어 하니까 그래 그래. <laughs> 영어 하는 남자지 정희성. 그지? <laughs> 이거 이 오렌지색 컬러에 맞춰서 오늘 오렌지 컨셉에 맞춰서 입고 왔답니다. 저도 드레스 코드를 여기다 조금. 이 감통의 최대 매력 포인트입니다. <laughs> 장점이에요. 이렇게 고추랑 무가 간간히 들어있는데요. 고추 장아찌 같은 거를 줘요. 고추 피클 같은 거. 근데 요게 느끼한 거 먹을 때 진짜 좋아요. 근데 이런 걸 주는 집이 거의 없어요. 코타키나발루는 밑반찬 같은 걸 전혀 안 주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꼭 챙겨서 뭐지? 이 새우 만두 같은 거 들어있는 국물 숲이에요. 완탄 숲. 맛있어?
맛있다.
어우, 짭짤해. 짭짤해요.
짭짤하긴 한데 맛있다.
짭짤한데 아주
짭짤하긴 한데.
요게 바로 겉을 바삭하게 튀긴 새우 딤섬이거든요. 새우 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 그거.
새우를 튀긴 거니까 안 맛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개인적인 건데요. 본점이 조금 더 맛있습니다. <laughs> 본점 퀄리티가 약간 클래스가 있는 것 같은. 볶음밥이 이렇게 항상 반숙 계란을 올려주거든요. 그럼 요거를 뒤집으셔가지고 사정없이 섞어주세요.
나도 먹을래. 나 먹을래.
본점 거기에서 하는 이렇게 짭짤한 생선 살이 들어간 볶음밥이 있어요. 그거를 가장 좋아하는데 아쉽게도 여기에 그게 없어요. 참고로 약간의 향이 있거든요, 이게. 제가 그 본점에 또 여러 사람들과 함께 갔을 때 아이들은 볶음밥 중에서 이걸 가장 좋아했어요.
야, 나는 그거 바삭한 거 있는 거.
그 짭짤한 생선 들어간 거? 너는 그거?
응, 그게 난 제일 좋아.
그래, 엄마랑 서인 그거.
아빠도 그거? 아빠도 그럴 거래요.
밥 자체가 엄청 꼬들꼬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 근데 아빠 얼굴은 왜 이렇게 공개를 안 해요?
갑자기, 응? 응? 휘성이가 가장 좋아하는 허니치킨이 이게 꿀 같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엄청 달달하면서 키나발루가 꿀이 되게 저렴하면서 괜찮거든요. 꿀을 잔뜩 넣었어요. 달달한데 그 꿀 향이랑 바삭하게 튀겨진 치킨이랑 맛있습니다. 요거 무난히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내가 호 몇 번 불리니까 안 뜨거운데?
<laughs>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등급.
이마고몰 오시면 여기 감통은 특히 저희가 주문한 이런 메뉴로 만약에 드시면 진짜 실패 없이 무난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거는 여기 직원분이 엄청 강추한 딤섬이거든요. 새우살이 가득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맛있다 이거. 항상 그 크리스피 그거 튀김 그것만 먹었었는데 이것도 맛있네요. 희성아, 어느 게 제일 맛있어? 치킨? 그 다음 볶음밥?
그럼?
이거? 국물? 이건 좀 사실 오늘 좀 많이 시켰는데 거의 다 먹었어요. 사실 그 마파두부라는 게 여기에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 먹는 마파두부랑 좀 다르게 밥에 비비면 된장찌개 맛이 나는데 그거 괜찮은데 오늘은 없다고 해서 못 먹었거든요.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버튼 랄랄랄.
뭔 컨셉이냐? <laughs> 감통은 실패 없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laughs> 뭘 안 어울려, 뭘 안 어울려.